안녕하세요. 사이버 범죄수사 십삼 주차 수업 진행합니다. 이 시간에는 음, 우리가 이제 그 사이버 범죄에서 어, 강의를 하면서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증거물 확보잖아요. 증거물을 확보할 때 어떤 방법으로 확보해야 가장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증거물을 확보할 때는 이 법적인 절차를 따라야 됩니다. 법적인 절차. 이 법, 법적인 절차 중에 하나인 게 이제 상대방의 물건을 가지고 올 때는 반드시 압수영장을 제시하고 받아야 됩니다. 이러한 법적인 절차가 올바르지 않다면 그 압수는 무효고 어, 취소돼야 되겠죠. 우리 사례를 보면 최근에 일어나 나온 사례인데 어, 대법원이 채널 A 기자 강요 미수 의혹 사건의 당사자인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을 압수수색했다. 자, 채널 A 기자의 강요 미수 의혹 사건에서 어찌됐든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휴대전화와 노트북을 압수한다면 이 또한 영장을 따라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위반해서 얻은 증거는 증거, 법원에 이렇게 증거물을 내야 되잖아요. 법원에 내야 될 증거의 어, 자격이 없다. 즉, 증거 능력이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법원에 내놓지를 못합니다. 이런 검찰의 어, 처분이 위법했다는 판결을 최종 확정했는데 이 대법원에서는 수사기관 처분, 수사기관은 경찰과 검찰이죠. 수사기관의 처분에 따라, 자, 수사기관이 영장 없이 어, 휴대, 휴대폰과 노트북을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자, 처분이란 거는 액션이죠, 액션. 가지고 왔다. 이 가지고 온 게 잘못됐다. 이게 준한 거죠.
처분이 잘못됐다. 이의 신청하는 게 준, 준항고고, 자, 이의 신청은 준항고에 이거를 법정에서 어, 법을 법, 법원에서 법정을 열기 전에 검찰에서 한 이 항고, 항고, 재항고 이거를 기각, 찢어버렸다. 기각은 찢, 찢어버린다는 뜻이거든요. 기각. 그러니까 받아주지 않았다. 앞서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은 지난 오월 서울의 한 호텔에서 채널에이 관계자를 만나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와 휴대전화 두 대와 노트북 등을 제출받은 후 그 자리에서 압수를 했는데요. 이 전 기자 측은 소유자, 사용자 측의 영장 제시 없이 또 피의자인 자신과, 이 수사기관은 피의자잖아요. 그죠? 피의자인 자신과 변호인의 실질적 참여권을 미보장했다. 따라서 이는 적법하지 않는 압수수색이라고 주장했고 이 처분을 취소해달라. 자, 왜 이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할까요? 이 처분이 취소가 돼버리면 불법을 인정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 법정에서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어, 이 처분이 잘못됐다 하고 준항고를 하고 어, 법원의 판단을 받으려고 한 거죠. 근데 이제 반대로 어, 검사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러한 압수수색이 잘못됐다는 걸 검, 검찰이 어, 이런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는 게 나온다면 검찰 역시 이 사건의, 이 재판의 패배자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준항고의 뜻이 나오는데 법관의 재판, 검사의 처분에 불복해 이의를 제기하는 절차를 말하는데 이게 준항고입니다.
지난 칠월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일 단독 심판사는 채널, 채널 밖에서 압수수색을 집행하려면, 채널A 밖에서 압수수색을 집행하려면 이 전 기자에게 일시와 장소를 통지하고 참여 기회를 제공했어야 한다. 따라서 해당 압수수색은 위법하, 위법한 것이므로 취소돼야 된다 하고 이 결정을 내렸다면, 자, 이와 관계된 법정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 절차의 증거가 안 되고 여기에 관련된 법정 역시 무죄를 피, 그 피고에게 무죄를 선고해야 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자 서울중앙지검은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 노트북은 검찰이 압수하기 전 이미 포맷된 자료로 증거 가치가 없고 이 전 기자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의 주요 자료로 쓰인 바도 없어 반환됐다. 다만 관련 규정과 기존 절차에 비춰 본건 압수수색은 적법하다 하고 검찰은 적법하다고, 어, 다시 항고를 하고 재항고하고 이런 상황인데, 검찰과 기자 쪽, 검찰은 우리가 압수수색한 거는 적법하다. 하지만 피고는 아니다. 검찰이 허락 없이 변호인 참여 없이 가지고 왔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자, 그러나 대법원이 이날 검찰의 재항고를 기각해 검찰이 수집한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은 위법한 수집 증거 배제 법칙에 따라 사용할 수 없게 될 전망이다. 형사소송법 삼백팔 조 이에 나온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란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는 원칙이다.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 전 기자의 강요 미수를 입증해야 하는 검찰 입장에서는 핵심 증거 중 하나였던 이 전 기자의 휴대전화와 노트북은 더는 쓸 수 없게 된 것이다. 이 때문에 향후 재판에서 검찰이 불리한 입장에 처할 전망이다. 한편 이 전 기자는 후배 백 기자와 함께 이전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대표에게 다섯 차례 편지를 보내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 등 여권 인사들의 비리를 제보하라고 협박했다가 미수에 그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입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이었던 증인, 증인 제보자 X는 지모 씨가 네 차례 연속 재판에 불복해 재판이 공전하고 있는 상황이다. 정리합니다. 검찰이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고 얻은 그러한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어, 자격이 없어 법정에 이 자료가 사용될 수가 없다. 즉 여기서 말하는 증거의 자격이란 것은 법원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자격, 이게 없다는 거죠. 즉 증거 능력이 없다. 그리고 이러한 불법하게 얻은 증거에서 나온 또 증거, 독가스 이론이기 때문에 독나무에서 열린 독과실이기 때문에 적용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사이버 범죄 시간에도 앞으로 이러한 압수수색의 증거에 수집할 때 정말 우리가 유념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부했던 걸 이론적으로 한번 볼까요? 증거 능력, 즉 자격이 없다는 거죠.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를 배제한다. 즉 위법한 절차에 의하여 수집된 증거의 증거 능력, 이거를 부정하는 증거 법칙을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를 배제한다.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를 배제한다. 즉 증거 능력이 없다.
침해된 이익과 절차 위반의 정도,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구체적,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헌법 정신 위반입니다. 헌법에 영장주의가 있죠. 영장 없이 하는 강제처분, 영장 발부나 집행 절차에 중대한 위법이 있는 경우는 무효다, 무죄다. 증거를 활용할 수 없다. 적정 절차 위반, 야간에 압수수색 금지 규정 위반, 당사자의 참여권을 침해한 증인신문. 자, 당사자의 참여권을 확보해야 되겠죠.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지 않는 피의자 신문조서, 이거는 다 적정 절차를 위반했기 때문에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자, 이러한 그 절차 위반은 형소법 효력 규정 위반이고, 즉 공무상 비밀 등 거절권을 침해한 압수수색이라든지 선서 없이 한 증인신문, 증인의 소환 절차의 하자점, 위증의 벌을 경고하지 않는 경우, 위증의 벌을 경고하지 않는 경우는 법정에 재판할 때 먼저 선서를 시키죠. 선서. 저는 사실 그대로를 말하고 이에 허위 진술을 할 때는 위증의 책임을, 죄를 책임지겠습니다. 이천 몇 년 몇 월 며칠 증인 누구누구 다 이렇게 선서하죠. 그죠? 증언 거부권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예, 형소법 효력규정 위반이다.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은 진술 증거뿐만 아니라 비진술 증거에도 어떻게 적용된다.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 배제 법칙은 진술이든 비진술 증거든 모두 적용된다. 그래서 위법하지 말라는 뜻이죠. 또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탄핵 증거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추궁이라든지 사실 여부를 묻는 탄핵 증거로도 사용할 수 없다.
여기에는 철저하게 독과수 이론이 적용됩니다. 독나무에서 열린 과일은 독나무에서 열린 과일도 역시 독과 열매이기 때문에 채용해서는 안 된다. 즉 독나무에, 독나무에 열린 독과, 독나무에 열린, 열려, 돌, 독나무에 열린 열매는 같이 독이 있기 때문에 독과수 이론처럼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도 절차가 잘못됐기 때문에 얻은 증거도 증거로 활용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위법하게 수집된 일 차적 증거, 이 독나무에 의하여 제이 차 증거까지도 배제하는 이론을 말합니다. 다음은 자백배제 법칙, 법칙입니다. 자백이란 피의자 피고인이 자신의 범죄 사실의 전부, 아, 내가 했습니다. 또는 일부, 이거를 인정하는 진술을 말합니다. 자백은 공소 범죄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직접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법정에서 제가 가서 판사 앞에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직접 증거입니다. 직접 증거. 진술이 증거가 되는 그거는 진술 증거. 전문 증거에 대해서는, 자, 전문이란 건 뭐냐면 전에 들은 거, 전에 듣다가 직접 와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얘기하기 때문에 원본이다. 원본. 원본 증거의 성질을 가진다. 따라서 증거 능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임의성이 있어야 되고 적법해야 되며 그 성립의 진정이 인정돼야 됩니다. 적법이란 것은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야 되고, 임의성이라는 것은 처음에 집행할 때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 적법해야 되고, 또 올바르게 속이지 않고 올바르게 이루어져야 한다. 그럴 때 증거 능력이 인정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진정이라는 건 뭐냐면, 임의성과 진정이라는 건 뭐냐면, 자백을 할 때 고문을 하지 않고 좋은 환경에서 스스로 얘기하게끔, 즉 협박, 고문 그런 거 없이 스스로 자신의 범인 자신의 스스로 진정성 있게 얘기해야 된다. 임의성과 진정성이 들어갑니다.
자, 따라서 전문 법칙이란 경험한 사실을 경험자 자신이 직접 법원에 보고하지 아니하고, 자, 경험자 자신이 직접 법원에 얘기해야 되는데 모두 다 법정에 나올 수 있는 건 아니죠. 따라서 서면, 글이나 타인의 진술 형식으로 간접적으로 법원에 전달되는 증거, 간접적인 증거, 전문 증거랍니다. 따라서 사실을 체험한 자가 중간 매체를 거치지 아니하고 직접 법원에 진술하는 원본 증거와는 구별됩니다. 이 원본 증거와는 구별된다. 이 전문 법칙은 진술, 전문, 전해 듣는다. 진, 진술, 진술 서류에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전문 법칙이란 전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법칙입니다. 즉, 전해 든 거는, 전해 들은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 직접 얘기해라. 왜 그러냐면 반대 신문권이 어, 우리는 어, 법원이 있고 법관이 있고 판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죠. 판사, 변호, 아니, 그 검사, 변호사가 서로의 주장을 하죠. 증인도 마찬가지. 증인이 있었으면 증인의 진술을 반대 검찰이 세웠으면 변호사 쪽에서 반대 신문해야 되겠죠. 또 변호사 쪽에서 증인을 세웠으면 검사가 반대 신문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진실을 가리겠다 이거예요. 신용성 결여, 직접적 요청 등의 이유로 증거 능력이 부정되는 것입니다. 이게 전문 법칙이랍니다. 전해 들은 증거는 증거 능력을 부정하겠다. 직접 확인해라. 직접 확인해라. 그런 의미, 쉽게 표현하면, 요약하면 직접 듣고 사실 여부를 확인해라. 확인하라.
직접 듣고 사실 여부 확인하라. 자, 이게 전문 법칙이 생긴 이유다. 그죠? 쉽게 말하면 너가 직접 듣고 사실 여부 확인하고 파악해라. 전해 듣지 말고. 그래서 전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것. 이게 전문 법칙이다. 자, 첫째 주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